가끔 어지러운 건 피곤해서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. 하지만 잦은 어지럼증은 귀속 균형 감각을 담당하는 전정기관 이상일 수 있습니다. 전정기관은 몸의 균형을 잡는 센서 역할을 합니다. 이곳에 문제가 생기면 걸을 때 휘청이거나 눈앞이 빙글빙글 도는 느낌이 납니다. 대표적인 질환이 전정신경염입니다. 바이러스 감염이나 혈액순환 장애로 전정신경이 손상되면 갑작스럽고 심한 어지럼증이 나타납니다. 또 다른 원인으로는 매니에르병이 있습니다. 귀속 림프액이 비정상적으로 늘어나면서 어지럼증과 함께 귀 먹먹함, 이명, 청력 저하가 동반됩니다. 특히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은 혈액순환 장애로 전정기관의 손상이 오기 쉽습니다. 문제는 어지럼증을 방치하면 계단에서 넘어지거나 낙상으로 이어져 큰 부상을 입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또 전정기관 손상이 심해지면 더는요? 앉아있거나 누워있을 때도 세상이 도는 듯한 회전성 어지럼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. 예방을 위해서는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규칙적인 스트레칭, 혈압 후 혈당 관리가 필요합니다. 하지만 어지럼증이 갑자기 심해지고, 구토, 두통, 언어 장애가 함께 나타난다면 뇌졸중 같은 중증 질환일 수 있으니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건강한 삶을 위한 작은 실천입니다. 건강한 백세의 인생, 백세명가와 함께하세요.